125점 주님의 크신 은혜로 나 자신을 용서하고 남을 용서하라. 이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성폭행을 당한 젊은 여학생이 만약에 자기의 수치심의 문제나 고통의 문제를 자신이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내어놓았다면 주님께서 크신 영적인 은혜를 베푸셔서 그의 마음과 영혼과 육체를 치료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학생은 그 죄 용서에 대한 수치심에만 몰입되었다는 것이 문제겠습니다. 자신이 수침을 당한 것에 대한 자신의 용서가 필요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이 아닌 타인에 의한 수치심이 발생한 것이니 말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남을 용서하는 것, 그것이 인생을 사는 지혜 중의 지혜입니다. 자폭하는 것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결국은 수치심에 대한 씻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 수치심에 얽매여서 스스로 자기의 생애를 마감하는 불행한 최후의 모습을 맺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런 면을 직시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치심이나 저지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죄인들이 자기의 죄를 자백하고 주님께서 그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겨자씨의 믿음이라도 치유를 받는다. 두 번째로는 말씀하시는 것이 겨자씨와 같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겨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그 뽕나무가 뿌리채 뽑혀서 바다에 옮겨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뽕나무가 바다에 던져진단 말입니까? 그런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경험적으로 돌아볼 때 죄 용서를 받을 수 없고 자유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여학생처럼 불행해지거나 죽었기를 여러 차례 했을 겁니다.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에 매여 있었다는 겁니다. 도저히 헤어날 수 없는 절대 환경이고 절대절망이란 생각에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그 불가능의 문제가 가능해진다는 희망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희망이 하느님이시란 절대적 존재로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긍휼히 여기시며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세 번째로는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치 없는 종이다. 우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종이 있습니다. 종은 주인의 편의를 최대한 서비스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뭐 양을 치거나 밭일을 하거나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집에 돌아와서는 주인을 위해서 씻을 물을 갖다 바쳐야 하고 수건을 준비해야 하고 먹을 음식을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사실상 종의 몸이 더 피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주인에게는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하인은 주인과 같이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종과 하인의 엄격한 규율인 겁니다. 그것이 옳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고 과거에 어느 나라나 어느 문화적인 시대이거나 예외가 없습니다. 주인은 받아야 할 권리가 있고 하인은 해야 할 의무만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인은 그 하인의 대접을 당연히 받는 것이고 하인은 주인에게 최선의 섬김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쫓겨나거나 죽임을 당합니다. 짐승처럼 취급받는 게 하인이나 노예입니다. 그런 인생을 살면서도 그는 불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어진 은혜의 삶을 살자. 우리네 인생들은 하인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지 그것에 대해서 월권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렇게 하셨어? 솔직히 그런 생각이 왜 없겠습니까? 왜 안 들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나를 외면하시나? 그런 생각 솔직히 듭니다. 그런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만 입 밖으로 내뱉어 죄를 짓지 않는 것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뒤돌아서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역사의 현장, 우리 삶의 모습 속에 은혜로 주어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더 갖고 싶고 더 풍요로워지고 싶고 더 잘 되는 것을 위해서 노력하며 삽니다. 그렇지만 나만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심합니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욕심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평만 하는 삶보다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가치 없는 종입니다. 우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신앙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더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으며 권세자들이 있고 하인들이 있는 것은 세상의 이치입니다. 혹 현실을 비관하고 비판하며 극단적인 자살을 하거나 자폭하는 삶을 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다고 세상이 변하거나 나의 억울한 현실이 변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건 염세주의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현실에서 가장 최선을 택하는 처세입니다. 각자 주어진 삶의 다양한 삶 속에서 최선의 선택이란 말입니다. 때론 혁명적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그 후에는 결코 변치 않는 계층이 또 생기니 변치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갑니다. 그러니 그러한 삶의 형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